와, 어떻게 이러냐? 관음도 갑니다. 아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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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!
아이! 아이! 아이! 아이! 아이!
커져가는 너의 숨소리. 주혁이 늦다. 점점 늦춰진다.
쉽지 않다.
돌고 돌고.
그냥 먹으면 맛있어. 맨 처음에 좀 위에도 되게 맛있어.
우와.
깔끔하고.
죄인은 사약을 들라. 아, 이 그늘 아래 너희들과 함께 다 먹었네? 어디 갔어?
저 여기서 똥 쌀 거예요.
<laughs> 그래, 화장실을 써줘야 돼. 비싼 데서 화장실 써줘야 되는 게 국룰이야.
제가 쌀 거예요.
야, 꺼지라고. 여기가 1,000만 원짜리 숙소인데 여기서 우리가 10분을 자잖아? 그럼 1,000만 원짜리 리조트에서 잔 사람이 돼. 자, 10분간 취침 들어가겠습니다.
조전 박사 10분간 휴식.
오! 오! 어머나 세상에.
다 다른 애들이에요?
아, 이게 꽃 세운 거예요? 귀걸이 하셨네요.
몇 자예요?
제 일자예요.
집에 가져가.
살았어. 살아있네.
이거 봐.
살아있어.
감사합니다.
내 알을 놔도 이게 알이 동동 떠다니고 알인지 술인지 비린지 맛인지 모르겠지만
갖고 놀던 친구가 여기. <laughs> 내가 아까 갖고 놀던 친구가 이렇게 됐어. 내가 먹어야지.
뭐야, 생생정보통 아니야?
어?
이 다리가 너무 맛있어. 드셔보세요. 아,
짠.